능력은 있으시더라고요. 좀 약간 이상해도 능력 있는 거는 확실해요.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 사모님을 위해서 앞으로 더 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, 그리고 그래요. 그러니까 뭐 그리고 거기 학생들 집회할 때 그 교회 총 그 회장이 있더라고. 그 회장이 마사이에 그 남자애가 에이즈가 걸려가지고 부모도 없고 눈이 이렇게 시뻘게 해가지고, 근데 애가 믿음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게 옷 다 벗어주고 우간다에서 옷이 없는데 내 입고 있는 옷을 주겠다, 따라오라고 그러니까 아 그렇게 다 하겠다고. 그래서 제가 옷을 하나 벗어주고 그랬죠. 실망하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어서시니까 열심히 기도해라. 무조건 기도해라.
무슨 말로 했는데?
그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영어가 안 돼가지고 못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우리는 표정으로 다 이야기가 되니까요.
그 얼굴로?
예, 그래서 너무 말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그 안찬호 선교사님도 그랬다더라고요. 처음에 말 필요 없이 그냥 행동으로 표정으로 하니까 다 알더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우리 짐심이 그들에게 아마 전해졌을 거예요. 끝으로 더 겸손하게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그렇게 섬기겠습니다.
빛도 없이?
제가 나불대지 않고 아주 조용히 주님을 위해서 뒷자리에서 항상 없는 엄지 속에서 섬기도록 하겠습니다.
은지 아직 안 왔죠?
끝내겠습니다.
자, 주윤신 집사님.